안녕하세요. 약은 약사에게 최약사입니다. 오늘은 당뇨를 최대한 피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일상에서 쉽게 지킬 수 있지만 간과할 수 있는 생활 습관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사례를 각색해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약국을 찾은 한 50대 고객님. 요즘 들어 이상하게 밥만 먹으면 졸리고 몸이 축 처진다고 하시더라고요. 직장에서도 점심 먹고 나면 눈꺼풀이 감겨서 일이 손에 안 잡히셨다고 하시고요. 그런데 최근 건강검진 결과를 보니 혈당 수치는 정상 범위였지만 공복 혈당이 살짝 올라간 게 확인되었습니다. 이런 변화 그냥 지나쳐도 될까요? 사실 공복 혈당이 높아지는 것은 몸이 혈당을 제대로 조절하지 못하고 있다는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식사 후 심한 졸음과 피로감은 혈당이 급격히 오르내릴 때 자주 나타나는 증상인데요. 나이가 들수록 인슐린 기능이 저하되면서 혈당 조절 능력이 떨어지고 이 상태가 지속되면 당뇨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원래 그런 거지 하고 그냥 넘기곤 하시죠. 하지만 혈당 관리는 절대 가볍게 볼 문제가 아닙니다. 한번 망가진 혈당 조절 능력은 되돌리기 어렵고 당뇨에 걸리면 평생 관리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당뇨를 피하고 싶다면 반드시 실천해야 할 세 가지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세 가지만 잘 지켜도 혈당 걱정 없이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아침 공복에 소금물 마시기. 아침 공복에 소금 한 꼬집 넣은 미지근한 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 혈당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밤사이 우리 몸은 호흡과 땀을 통해 수분을 잃게 되는데 아침 공복에 마시는 소금물 한 잔은 이러한 수분 손실을 빠르게 보충하고 신진대사를 깨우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아침 공복 소금물이 필요한 이유는 다음과 같은데요. 소금은 몸이 수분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즉, 소금이 있어야 우리 몸이 수분을 효과적으로 흡수하고 저장할 수 있어 탈수 상태에 빠진 몸을 빠르게 정상적인 상태로 되돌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아침 공복에 마시는 소금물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밤사이 혈액이 끈적해지고 혈류 속도가 느려질 수 있는데 적절한 양의 나트륨은 혈관 확장을 돕고 혈액이 원활하게 흐르도록 도와줍니다. 이 과정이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공복에 미지근한 소금물을 마시면 위장을 부드럽게 자극해 소화기관이 원활하게 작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장 운동을 촉진해 노폐물 배출에도 도움을 줍니다. 소금은 어떤 것이라도 좋습니다. 일반 마트에서 파는 정제소금도 좋고요. 하지만 조금 더 신경을 쓴다면 천일염을 넣어 드시는 게 더 좋습니다. 천연소금에는 나트륨뿐만 아니라 칼슘, 칼륨, 마그네슘, 아연 등 우리 몸에 꼭 필요한 필수 미네랄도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미네랄들은 나트륨과 함께 더 정교하게 수분 균형을 맞추고 혈압 조절, 근육 기능, 신경 전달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천연소금에는 항산화 성분도 풍부해 몸속 염증을 줄이고 독소를 배출해줍니다.
하지만 소금물의 효과가 아무리 좋아도 양이 과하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소금을 많이 넣는다고 효과가 더 좋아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신장에 부담을 주고 혈압을 높일 위험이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적정량을 지키는 것입니다. 딱 한 꼬집 이 정도가 몸이 필요로 하는 미네랄을 공급하면서도 부작용 없이 가장 안전한 양입니다. 소금물은 균형이 핵심입니다. 너무 적으면 효과를 보기 어렵고 너무 많으면 몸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이죠. 사실 사람마다 다 체질이 다르기 때문에 드시면서 본인에게 맞는 소금량을 찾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충분한 수면입니다. 혈당 관리를 위해선 얼마나 무엇을 먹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이 얼마나 자는가입니다. 수면 부족은 단순한 피로의 문제가 아니라 혈당을 치솟게 만드는 강력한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우리 몸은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하게 됩니다. 즉, 같은 음식을 먹어도 혈당이 더 높아지고 떨어지는 속도는 더 느려지는 것이죠. 또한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증가하면서 혈당을 올리는 작용을 하게 되고 이 과정에서 지방이 특히 복부에 집중적으로 쌓이게 됩니다. 게다가 수면이 부족하면 식욕조절 호르몬인 렙틴과 그렐린의 균형이 깨지면서 탄수화물과 단 음식을 강하게 당기게 되고 폭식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런 식습관이 계속되면 혈당 조절이 더욱 어려워지고 당뇨 위험도 커지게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매일 6시간 이하로 수면을 취하는 사람들은 당뇨 발병 위험이 2배 이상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가장 이상적인 수면 시간은 7시간에서 8시간입니다. 이 정도의 수면 시간은 유지해야 인슐린이 제 기능을 하고 식욕 조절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오래 자는 것도 주의해야 합니다. 9시간 이상 자면 혈당 조절 능력이 오히려 저하될 수 있으니 수면 시간을 적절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숙면을 취할 수 있을까요? 우선 주무시기 2시간 전에는 음식을 먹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잠들기 직전에 음식을 드시면 혈당이 쉽게 올라가고 밤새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야식으로 밥, 빵, 면류, 그리고 단 음식을 먹으면 혈당이 크게 요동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또한 커피, 녹차에 포함된 카페인은 뇌를 각성시켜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과 TV 화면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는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해 숙면을 방해하므로 주무시기 전 1시간은 사용을 줄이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규칙적으로 수면 패턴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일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면 몸의 생체 리듬이 안정되어 인슐린 분비와 혈당 조절이 훨씬 수월해집니다. 주말에도 늦잠을 자거나 밤 늦게까지 깨어있는 습관을 줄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결국 충분한 수면은 단순한 피로회복이 아니라 혈당 조절을 돕고 당뇨를 예방하는 핵심 습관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습관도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고 숙면을 취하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식사 직후 적절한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특히 식사 후 30분 이내에 가볍게 걷는 것만으로도 혈당 조절에 큰 도움이 됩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혈당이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특히 탄수화물 섭취 후에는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는데 이때 우리 몸이 적절히 움직이지 않으면 혈당이 쉽게 떨어지지 않고 높은 상태로 유지될 수 있습니다.
문제는 혈당이 오랫동안 높은 상태로 유지되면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하고 당뇨 위험이 커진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혈당을 효과적으로 낮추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식사 후 30분 이내에 10분에서 30분 정도 가볍게 걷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걷기 운동이 혈당을 낮추는 가장 큰 원리는 혈당을 빠르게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음식을 먹고 나면 당연히 혈당이 오르지만 식사 직후 걷기 운동을 하면 근육이 혈당을 곧바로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면서 자연스럽게 혈당이 낮아집니다. 특히 식사 후 가볍게 걷기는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 혈당 조절을 더 원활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연구에 따르면 식사 후 30분 내에 가볍게 걷는 것만으로도 내장 지방이 축적되는 것을 막을 수 있다고 합니다. 내장 지방이 쌓여 뱃살이 늘어나면 체중이 증가할 뿐만 아니라 당뇨 위험도 늘어나죠. 그렇다면 식사 후 걷기는 어떻게 실천하면 좋을까요? 너무 격렬한 운동보다는 산책하는 정도의 속도로 걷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권장 속도는 일반적인 산책 속도 시속 4에서 5km이며 최소 10분, 가능하다면 30분 정도 걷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꼭 바깥에 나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계단 오르기, 설거지나 청소 같은 가벼운 움직임도 혈당 조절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식사 후 바로 몸을 움직이는 것이지 반드시 밖에서 걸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운동을 너무 늦은 시간에 하면 숙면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주무시기 적어도 3시간 전에 걷는 게 좋죠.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습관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아침 공복에 소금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기, 하루 7시간에서 8시간 충분한 숙면 취하기, 식사 후 30분 이내에 가볍게 걷기. 이 세 가지만 실천해도 혈당을 보다 건강하게 관리할 수 있고 당뇨 위험을 줄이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사소해 보일 수 있지만 작은 습관이 쌓이면 결국 우리의 건강을 바꾸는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해서 더 많은 분들이 건강을 지킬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욱 유익한 건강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